자, 이제 부등식과 미분, 어, 그리고 칠 단원 나머지 이제 기본 문제 두 개 남았는데, 어, 요거 이제 설명을 좀 하고 오늘 칠 단원 개념 파트는 마칠게요. 어, 그래서 아까 어, 사 번까지 했는데 어, 사 번 부분은 조금 더 나중에 추가로 설명을 좀 할 거예요. 그래서 기본 유제 좀 정리하고 나서 음, 음, 좀 문제를 쉽게 볼 수 있는 관점도 있어서 그거에 관련된 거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부등식과 미분을 볼 건데, 자, 요게 어, 사실 이제 부등식 쪽은 어, 뭐 얘도 마찬가지예요. 니네가 이제 어떤 함수를 생각을 하는데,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자, 얘가 항상 양수여야 된다, 뭐 이런 표현들이 나오거든. 근데 이게 이제 실수 전 구간이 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특정 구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A에서 B까지. 그러면 저 구간 내에서 우리가 다루는 함수가 당연히 삼 차거나 사 차니까 얘가 차수는 그렇게 될 거야. 이제 사 차면은 이제 보통 최소값이 최고차가 양수일 때는 극소값이 돼서 얘는 사 차가 만약에 돼서, 자, 최고차가 만약에 최고차는 이제 양수라는 가정하에서 보면 어, 얘는 이제 극소값이 가장 작은 최소값이죠. 그래서 이 최소값이 양수가 되면 된다로 사실 이제 해결을 가면 돼. 얘는 사 차일 경우, 사 차일 경우 사 차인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면 그렇게 가죠. 근데 보편적으로는 구간 내에서 이제 따졌을 때 함수값이 양수가 되려면 이렇게 가요. 풀이를, 풀이를 얘는 요 함수의 함수 f의 최소값 있죠? 가장 작은 최소값이 양수가 되면 된다고 해석을 하면 되는 거야. 됐어요? 어, 그래서 어, 최소값이 양수가 되면 나머지 함수값들은 따라서 당연히 다 영보다 크겠죠. 어, 그래서 그 관점에서 생각하는 게 중요하고, 이게 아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소관계로 나올 수도 있죠. 함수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어떤 특정 구간 내에서 함수값이 더 크다라고 나오면 얘를 넘겨서 자, 요렇게 뺀 함수가 있을 거고, 요 뺀 함수에 자, 최소값이, 얘의 최소값이 양수가 되면 된다. 어, 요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시면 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어려움이 없을 거고, 자, 문제를 좀 보면서 어떻게 해결하는지 볼게. 칠 다시 오 번으로 갈게요. 칠 다시 오.
자, 칠 다시 오 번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부등식이 성립해야 되는데 자, 사차함수가 나왔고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야. 그러면 극소값이 최소값이 되죠. 어, 그럼 최소값이 양수인데 자, 극소값 찾으면 노력하려면 되겠죠. 어, 극소값 찾도록. 자, 요거 이제 미분해보면 사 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케이의 세제곱이 된다. 어, 요걸 에프엑스라고 둘게. 얘를 이제 미분한 함수는 삼차함수죠. 어. 그럼 이제 사로 묶어보면 x 세제곱 플러스 이렇게 나오니까 x 플러스 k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자, 플러스 k제곱이 될 거다. 어. 자, 그럼 도함수에서 음, 자, 얘는 다 이게 k 범위가 따로 나와 있진 않는데 어, 요거 이제 판별식 쓰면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이 되면서 이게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이 되죠. 얘는 이제 부호가, 부호가 어, 음수가 되거나 혹은 영이 될 수 있지. 됐죠? 근데 이제 만약에 k가 영이면은 여기가 영이야. k가 영이면 어, 요게 함수가 사 엑스 세제곱이 되죠. 사 엑스 세제곱이 돼서 자, 첫 번째 k가 양수였어? 아, 영이었어? 어, 그러면 자, 도함수가 사 엑스의 세제곱이 되면서 자, 그래프가 이렇게 x는 세제곱이니까 어, 여기 영에서 뭐가 나와? 극소가 나오죠. 그래서 얘는 최소값이 쭉 이어버리면 감소하다가 증가하면서 자, 영에서 나오는데 요 영의 함수값이 얼마냐면 삼이 되죠. 영 집어넣으면 삼이지? 그 삼은 항상 영보다 크니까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k가 영일 때도 되는구나. 영일 때도 된다. 자, 그러면 어, k가 영일 때도 되니까 어, 요거는 이제 생각을 안 해도 되죠. 영일 때 된다는 얘기는 어, 요 함수는 k가 나머지 양수던 음수던 간에 여기에서만 영이 되는 지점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판별식이 음수면 얘는 x축하고 만남이 생겨 안, 안 생겨? 안 생기죠. 어. 그러면 x축하고 만나는 점이 도함수가 x는 마이너스 k에서만 생긴다고. 어, 그래서 그래프를 그렸을 때 자, 영이 아닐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실제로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k겠죠. 그래서 어, 감소하다가 증가한다. 근데 지난번에도 여기 그래프는 중요하지 않겠죠. 어, 그래서 자, 이렇게 보면 감소하다 증가하겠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k에서 뭐가 나와? 음, 최소값이 나오고, 그래서 요 마이너스 k를 집어넣으면 음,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음, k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에 k의 네 제곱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면 되겠지. 자, 그래서 요거 좀 정리를 하면 삼 케이 네 제곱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으니까 이거 끌고 와볼게. 삼으로 묶어내면 자, k제곱 플러스 일이 있고 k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죠? 이렇게. 됐어요? 어, 그럼 이때 어차피 k는 얘는 일보다 크니까 얘는 항상 양수가 되고, 그럼 요 값만 음수가 되면 되지. 어, 그래서 니네가 해결해야 되는 건 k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로 해결하면 되겠죠? 어. 그래서 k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되고, 요 범위 내에 k가 영일 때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요게 답이 됩니다. 음, 정리해봅시다. 이게 오 번 문제. 그 다음에 육 번은 풀이를 할게요. 어, 이거 쉬울 거니까. 자, 풀이 보실 분들은 스톱 해놓고 다시 좀 보시고, 육 번은 일단 해야 되니까 육 번까지 할게요, 지금. 자, 육 번도 보면, 자, 삼차함수 에프엑스. 자, 요 함수가 지엑스보다 음, 얘가 이제 영에서 삼 사이에서 얘를 만족하는 이제 k 값의 범위를 찾는 거예요. 어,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면 자, 이걸 넘겨서 자, 뺀 함수가 영보다 크다. 즉 그 얘기는 요 구간 내에서 요 뺀 함수 있죠? 얘의 최소값이 양수가 되도록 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 어, 그래서 빼버리면 자, 요걸 뺀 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합시다. 이걸 끌어와서 에이치엑스. 어, 그럼 에이치엑스는 오엑스 세제곱 자, 넘어와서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이죠. 그럼 최소값 찾으려고 이제 뭐 해야 돼? 어, 미분하면 되겠지. 자, 미분해서 그래프 개형을 알면 되겠죠? 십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십 엑스니까 얘는 영하고 이에서 극대극소를 갖는다. 그래서 요게 영이고 요게 이가 되고, 자, 삼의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극대값이랑 이으면 자, 이 대 일이지. 그래서 여기가 삼이죠. 그럼 결국엔 그래프는 여기, 여기를 포함하지 않으면서 자, 요 사이 구간에 해당하는 최소값이니까 그게 이에서 발생을 하네. 그래서 이제 이를 집어넣은 요 값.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이를 집어넣으면 이게 사십이 되고 음, 육십인가? 그 다음에 케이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이제 k 값이 누구보다 크다가 나오냐면 이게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이십이보다 이렇게 크다가 나옵니다. 그래서 부등식과 미분은 뭐 더 심플한 감이 있죠. 어, 그래서 이게 내 입장에선 되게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학생들은 이제 얘의 최소값이 영보다 커야 된다를 잘 떠오르기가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 막상. 근데 그게 이제 삼 차 함수를 실수 전체 구간에서 생각하면 최소값이 없지만 그 어떤 특정 구간에서 딱 잘라서 그 범위 내에 있는 최소는 항상 존재할 수 있죠. 연속 함수일 때. 어, 그래서 어, 너네가 그 범위 내에서 최소값을 구해서 그게 양수가 되도록 만족하는 거를 어, 잘 찾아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칠 단원 기본 문제 풀이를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고.